안녕하세요. 유아동 아날로그 교육을 함께하는 킨더봇입니다. 자, 오늘도 그림책 읽기 톡꾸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동갑내기 울엄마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책 표지를 먼저 아이들과 보시면 좋겠죠. 자, 지금 책 표지에는 여기 지금 엄마로 보이는 사람이 보이고 아이가 엄마 손을 잡고 꼭 안아주고 있죠. 뭔가 딱 느껴지는 표지에서 느껴지는 게 왠지 가슴 따뜻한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자, 글은 임사라 선생님이 쓰셨고요. 그림은 박현주 선생님이 그려주셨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린이 나무 생각이라고 하는 출판사에서 만들었고요. 옆에 보면 2009년 문화체육관광부 우수 교양도서라고 했어요. 그리고 요 끝에 보시면 부모와 자녀가 함께 읽는 동화라고 돼 있어요. 표지에 뭔가 굉장히 다양한 <laughs> 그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는데 책을 딱 읽어보시면 정말 부모와 자녀가 함께 읽기 좋은 동화책이라는 것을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책 속에 들어가겠습니다. 동갑내기 울엄마. 엄마가 떨리는 소리로 말했어요. 외할머니가 많이 편찮으시단다. 우리 은비를 보고 싶어 하셔. 은비는 엄마 손을 꼭 잡고 병원으로 갔어요. 병원 뜰에 노란 은행잎이 나풀나풀 떨어지고 있었어요. 할머니는 하얀 병원 침대에 누워 계셨어요. 은비는 사붓사붓 걸어가 할머니 옆에 얌전히 앉았어요. 엄마가 병실을 나갔을 때 할머니가 힘없는 목소리로 소곤소곤 속삭이셨죠. 은비는 은비를 사랑해주는 엄마가 있지. 하지만 할머니가 떠나면 엄마는 엄마 없이 살아야 한단다. 누구든 엄마가 없는 건 아주 슬픈 일이거든. 할머니 눈에 눈물이 가랑가랑했어요. 은비는 궁금했어요. 할머니, 어디 가시는데요? 할머니는 물끄러미 은비를 바라보셨어요. 그리고는 가만가만 말씀하셨어요. 우리 엄마한테. 은비 눈이 커다래졌어요. 할머니도 엄마가 보고 싶어요? 할머니는 말없이 고개만 끄덕끄덕 하셨어요. 왠지 은비의 코끝이 새큼새큼해졌어요. 할머니가 가느다란 소리로 부르셨어요. 은비야, 은비는 7살이지? 네. 내 엄마도 은비의 엄마가 된 지 7살이란다. 엄마 나이로 겨우 7살이니 모르는 것도 많고 힘든 일도 많을 거야. 은비는 고개를 갸웃갸웃 했어요.
한참 동안 생각해 보았어요. 그랬더니 정말 그런 것 같았어요. 엄마는 은비가 태어나서 엄마가 된 거니까요. 은비는 갑자기 궁금한 게 많아졌어요. 내가 유치원 가기 싫은 것처럼 엄마도 회사 가기 싫을 때가 있어요? 그럼 네 엄마도 늦장꾸러기인걸. 바퀴벌레랑 천둥도 무섭고 깜깜한 골목길도 무서워요? 그럼 네 엄마도 겁쟁이인걸. 왕주사를 맞으면 나처럼 눈물이 나요? 그럼 네 엄마도 울보인걸. 은비는 몰랐어요. 엄마도 자기랑 똑같은 줄 정말 몰랐을 거예요. 할머니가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은비야, 여름 캠프에 갔을 때 엄마가 많이 보고 싶었다고 했었지? 그래서 몰래 울었어요. 할머니가 할머니 나라로 하늘나라에 가고 나면 네 엄마도 그럴 거야. 은비는 살그머니 할머니 손을 잡았어요. 할머니는 더 이상 아무 말씀도 안 하셨어요. 자꾸만 은비 눈썹이 파르르 파르르 떨렸어요. 할머니 눈물이 은비 손등으로 투두둑 투두둑 떨어졌어요. 다음날 할머니는 먼 나라로 떠나셨어요. 은비는 엄마 귀에다 속닥속닥 말했어요. 할머니는 할머니 엄마를 만나러 간 거야. 할머니도 엄마가 보고 싶다고 했거든. 엄마는 은비를 끌어안았어요. 하얀 눈이 하늘하늘 내리고 있어요. 오늘 엄마는 회사에 못 갔어요. 동갑내기 울 엄마는 소중한 엄마의 존재를 아이의 눈높이에서 바라본 그런 동화책입니다. 자, 요거는 앞에도 나왔듯이 자녀와 부모님이 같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보통 우리도 마찬가지만 힘들거나 어렵거나 아픈 일이 있으면 보통 엄마를 많이 찾죠. 그런데 입장을 바꿔서 우리 엄마가 힘들고 외롭고 아플 때는 우리 엄마는 어떤 사람을 찾을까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 친구들하고 자녀들하고 같이 이야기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동화책으로 만나뵐게요. 안녕히 계세요.